오창록 장사가 들배지기를 하기 위해서는 중심이 낮게 깔려야 되는데 지금 이효진 선수에게 자세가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세도 보더라도 약간 좀 삐딱하게 서게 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들배지기 기술을 지금 쉽게 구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네, 지금 마음먹은 대로 게임이 진행이 안 되는 오창록 장사인데 지금 네 번째 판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오창록 장사가 남은 또 두 판을 이겨서 승률 100%를 이어갈지 아니면 그 승률 100%에 저지를 하는 또 이효진 장사 또 탄생하게 될지.
네. 지금 사실 이번 단오대회가 태백장사 그리고 금강장사에서는 결승전에서 조금 손쉽게 승부가 결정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 한라장사는 굉장히 양 선수가 치열하게 맞붙고 있습니다.
지금 오창록 장사의 표정을 보니까 지금 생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김기태 감독님도 굉장히 말씀을 하고 계신데 지금 양쪽 벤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김효진 장사는 오창록 장사를 상대를 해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예. 오창록 장사가 첫 템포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 첫 템포를 좀 잠재울 수 있는 자세 싸움에서 지금 우위를 가져가려고 지금 이렇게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잠재우고, 네. 네, 지금 오창록 장사의 파죽지세를 과연 이효진 장사가 막아낼 수 있을지. 올해 승률 100%거든요, 오창록 장사.
아, 긴장됩니다.
네, 지금 양쪽 벤치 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고 휘슬을 올렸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들어올리는 이효진인데요.
배치기! 앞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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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주심은
네, 지금 어떻게 승부가 났죠?
이효진 장사의 승을 지금 선언을 했는데 김기태 감독이 지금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오창록 장사가 어떻게 지금 비디오 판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신중하게 경기 결과가 나온 게 아직 아닙니다. 아, 정말 끝까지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이효진 장사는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비디오 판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아, 끝까지 손에 좀 땀을 쥐게 만듭니다.
네,
양 선수.
저희도 신중하게 비디오 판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판독으로 주심의 판정이 번복이 될지 아니면 주심의 판정이 유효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정말
아, 긴장됩니다 지금.
네, 오창록 장사가 정말 4강전까지 파죽지세였거든요. 네.
네, 이효진 장사가 한라장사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효진 장사.
오창록 장사의 어깨가 먼저 닿았다는 판정이 나오면서 이번 2021 예천에서 열린 단오 장사 씨름 대회에서는 수원시청의 이효진 장사가 단오대회 장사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
아쉽습니다.
네,
오창록 장사의 승률 100%가 계속 이어갔으면 하는 개인적인 희망이 있었는데, 바람이 있었는데,
깨졌습니다. 네, 이효진 장사가 동체급의 최강자로 여겨진 오창록 장사를 3대1로 꺾고 이번 2021 예천 단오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에 오르게 됐습니다. 아, 네, 정말 멋진 경기 보여줬습니다. 양 선수. 지금 거의 최다 실시간 채팅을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리플레이 장면 한번 다시 보시죠. 여기서 이효진 장사와 오창록 장사가 힘 대결을 계속 펼쳤는데,
오창록 장사가 안다리 안다리 잡치기 기술을 구사했는데 이효진 장사가 끝까지 밀어치기로 가져갔습니다.
네, 정말
장기전 형태의 밀어치기로 끝까지 가지고 갔습니다.
아, 여기서 양 선수 네, 거의 뭐 동시에 떨어졌는데, 아, 정말
오창록 장사의 왼쪽 어깨가 먼저 지면에 닿았다는 걸 판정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창록 장사는 조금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너무 멋진 경기 보여주셨습니다. 아, 이효진 장사 대단합니다. 이효진 장사가.